여기 여러 가지 동물이 있어요. 소, 지렁이, 뱀, 달팽이, 참매, 매미, 금붕어, 고양이. 지금부터 여러 가지 동물을 특징에 따라 분류해 볼까요? 먼저 동물을 두 무리로 나눌 수 있는 분류 기준을 정해요. 동물들의 생김새를 관찰해보니 다리가 있는 것과 다리가 없는 것, 이렇게 두 무리로 나눌 수 있겠어요. 그렇다면 분류 기준 다리가 있는가? 에 따라 동물을 분류해볼까요? 짠! 다리가 있는가? 에 따른 동물 분류하기 완성! 이번에는 분류 기준 날개가 있는가? 에 따라 동물을 분류해볼까요? 짠! 날개가 있는가? 에 따른 동물 분류도 완성! 어때요? 동물들을 특징에 따라 분류하기 너무 쉽죠? 이외에도 몸이 털로 덮여 있는가? 더듬이가 있는가? 등으로도 분류할 수 있답니다. 아, 귀여운 동물인가? 도 분류 기준으로 정할 수 있냐고요? 여러분, 꼭 알아야 할 것이 있어요. 바로 분류 기준은 누가 분류해도 같은 결과가 나와야 한다는 것이에요. 따라서 귀여운 동물인가? 나, 몸집이 큰 동물인가? 등 친구들마다 의견이 다를 수 있는 것은 알맞은 분류 기준이 아니랍니다. 그럼 친구들도 나만의 분류 기준을 세워서 여러 가지 동물을 분류해보기로 해요.